올림픽대교를 건너면서 옛날에 올림픽대교 주탑을 설치하다가 일어난 참사의 마음이 아픔을 기억해봅니다. 올림픽대교 주탑 윗부분은 팔십팔 년도 서울올림픽을 기념하는 횃불 조형물이 설치되었습니다. 높이 십삼 미터, 직경 구 미터 크기로 영원한 불이라는 조형물입니다. 원반 위에 오백여 개의 파이프가 물결 모양으로 휘감겨 있고 파이프 줄기에 얇은 원반이 매달려 햇빛을 반사해 반짝이는 불꽃 모양을 연출합니다. 올림픽대교는 길이 천이백이십오 미터, 너비 삼십이 미터로 육 차선이며 유원건설의 시공으로 천구백팔십오 년 십일월 이십일 착공하여 천구백구십 년 유월에 준공하였습니다. 천호대교, 잠실대교의 교통량을 분산시키고 강남과 강북의 교통소통에 도움을 주는 한편 팔십팔 년도 서울올림픽대회를 기념하기 위해 건설되었습니다. 강상판이 아닌 콘크리트 공법에 의한 국내 최초의 사장교입니다. 교량 본체 중 교각이 없는 사장교 구간은 삼백 미터이며 한가운데 팔십팔 올림픽을 뜻하는 높이 팔십팔 미터의 주탑 네 개가 서 있습니다. 이를 중심으로 지름 이십오 센티미터의 케이블이 양측 각각 십이 가닥씩 모두 스물네 개가 늘어뜨려져 교량 상판을 떠받치고 있습니다. 여기서 주탑 네 개는 연월 일시의 사주와 사계절 사방향을 말하며 또한 케이블 스물네 개는 제이십사 회 올림픽 경기대회를 의미합니다. 다리 남단과 북단에는 강변 남북로와 연결을 위해 각각 인터체인지가 마련되어 총 길이 천칠백칠십 미터, 너비 사십에서 오십오 미터의 진입 램프가 신설되었습니다.